필수 십사 번입니다. 상용로그의 진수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일단 상용로그 오 점 육칠이 다음과 같다라고 했고 그것을 이용해 문제를 풀 건데요. 일단 첫 번째 풀을 때는 어, 제대로 푸는 것과 마지막에는 빨리 푸는 것까지 한번 연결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x는 사 플러스 영 점 칠오삼육이 되고, 요 사라고 하는 것을 로그로 표현하게 되면 로그 십의 네 제곱이고 플러스 영 점 칠오삼육은 로그 오 점 육칠이 되는 거죠. 그러면 같은 밑 십인 상용 로그끼리는 진수끼리 곱할 수가 있는 거죠. 오 점 육칠 곱하기 십의 네 제곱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 로그 여기는 공을 네 개를 옮겨주면 되는 거라 오백육십칠 일단 두 개 옮기고 공을 두 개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x가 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x는 오육칠공공 이렇게 정답이 나온다. 자, 두 번째로 빨리 풀어보면요. 정수 부분이 사고 소수 부분이 다음과 같아요. 그러면 얘는 소수 부분이 같으니까 오, 육, 칠, 오, 육, 칠로 숫자 배열이 같은 거죠. 그리고 정수 부분이 사인 거니까 여기다가 하나를 더하면 다섯 자리를 만들으란 얘기예요. 그러면 x는 오, 육, 칠과 똑같으면서 다섯 자리 숫자를 만들어 달라는 거죠. 그래서 x는 오, 육, 칠 써주고 다섯 자리 만들 거니까 영, 영이다. 이렇게 빨리 구할 수도 있습니다. 단지 이 부분을 풀이 과정을 정확히 알고선 푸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 두 번째 문제예요. 얘도 로그 x입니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 점 이사육사가 되는 거고, 하나 더 빼오면 마이너스 삼, 여기는 플러스, 여기를 구로 만드는 거니까 칠, 오, 그리고 삼, 여기는 육. 아, 이 부분을 영 점이라고 써줘야죠. 영 점 칠오삼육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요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하는 것을 로그 십으로 만들면 로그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이고요. 플러스 영 점 칠오삼육은 로그 오 점 육칠이 되는 거죠. 그러면 같은 상용 로그끼리는 덧셈은 곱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오 점 육칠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로그 여기는 오 점 육칠에서 세 칸 가는 거니까 하나, 둘, 셋 해서 요 부분에서 점이 찍히는 거죠. 그러면 음, 아니죠. <laughs> 다시 오 점 육칠에다가 세 칸 가는 거니까 한 칸 옮기고 둘, 셋 여기에 찍히는 거죠. 그러니까 영 점 영영오육칠이구나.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x 부분이 얘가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영 점 영영오육칠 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서 정수 부분을 마이너스 삼, 소수 부분을 영 점 칠오삼육으로 봤을 때 영 점 칠오삼육으로 어, 숫자가 소수가 같으면 오, 육, 칠 숫자 배열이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는 소수 셋째 자리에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x는 영 점 영영이고 요 소수 셋째 자리 부분에서 오, 육, 칠 이렇게 적어주시면 어, 진수 부분의 값을 빠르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